안녕하세요. AWS 강의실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사를 했기 때문에 또 지금부터 꾸준히 또 강의를 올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네, 다 여러분께서 기다려주신 덕분입니다. 네, 제가 복귀 기념 제일 첫 번째 강의는 아마존 CloudWatch입니다. 예전부터 한번 정리를 드리고 싶었던 내용인데 이번 기회를 들어서 한번 완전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CloudWatch가 무엇인지를 소개해보고 CloudWatch의 제일 중요한 지표와 로그 관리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CloudWatch의 대시보드라든지 Synthetic Canary라든지 여러가지 다양한 부가 기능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인용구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측정할 수 없는 것은 관리할 수 없다 라고 유명한 경제학자인 피터 드러커가 말씀하셨죠. 이거는 우리가 경영학에서만 적용될 것이 아니고 감히 말씀드리는데 AWS를 비롯한 모든 개발에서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했다, 못했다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어야겠죠. 간단하게 우리가 개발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부터 시작해서 AWS상의 인프라를 잘 구축을 했는지, 정말 효율적으로 했는지, 또 우리가 내가 provision한 EC2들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아닌지, 혹은 비용이 새나가고 있는지 아닌지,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판단은 결국 측정을 해야 돼요. 잘 구축하는 것도 중요하고 어떤 아키텍처를 잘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이 정말 제대로 돼 있는가를 평가하는 것도 잘 구축하는 거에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AWS 기준으로 우리가 정말로 AWS 인프라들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측정할 필요가 있어요. 그 측정하기 위한 가장 대표적인 AWS 서비스가 바로 CloudWatch입니다. 그래서 아마존 CloudWatch는 DevOps 엔지니어, 개발자, SRE, 사이트 안정성 엔지니어죠. 그리고 IT 관리자를 위해 구축된 모니터링 및 관찰 기능 서비스입니다. CloudWatch는 애플리케이션을 모니터링하고 시스템 전반의 성능 변경 사항에 대응하며 리소스 사용률을 최적화하고 운영 상태에 대한 통합된 보고를 확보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와 실행 가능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간단히 막 들어도 뭔가 뭐 이제 아이콘도 보다시피 뭔가 바라보는 거죠. 우리가 CloudWatch로 할 수 있는 거는 AWS 제공하는 AWS 서비스 혹은 애플리케이션의 모니터링 서비스입니다. 참고로 제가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굳이 AWS에 한정하지 않고도 다른 것들도 모니터링 할 수가 있어요. Public 서비스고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인터넷을 통해서 접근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혹은 인터페이스 endpoint라는 private VPC 기준으로 인터페이스 endpoint로 접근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간략하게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WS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AWS는 public 서비스와 private 서비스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뭐 private 서비스라면은 private VPC 안에 있는 EC2죠. 네, VPC 자체가 private화, 즉 인터넷에 접근할 수 없게 돼 있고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public 서비스예요. AWS 바깥에 인터넷이 있죠.
여러분께서 인터넷으로 이렇게 뭐 네이버에 접속을 하든 넷플릭스를 보시든 GitHub에 접속을 하시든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노드들을 거쳐서 결국 AWS 클라우드에 접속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public side, public 인터넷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는 AWS 서비스들을 AWS의 public 서비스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아마존 DynamoDB라든지 S3, CloudWatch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public 서비스에 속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ublic 서비스는 같은 아마존 AWS 클라우드 안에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public 인터넷을 통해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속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인터넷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바깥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나가서 접속을 해야 됩니다. 네, 여기서는 간략하게 이렇게 보여드렸죠. 결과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접속해야 되는 public 서비스라는 얘기예요. 혹은 인터페이스 endpoint를 거쳐야 됩니다. 인터페이스 endpoint는 제가 다른 강의에서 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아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같은 AWS 클라우드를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S3라든지 CloudWatch라든지 뭐 Systems Manager 이런 서비스들은 EC2가 바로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route table을 거쳐서 인터넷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접속해야 하는 public 서비스입니다. 이게 싫다면은 이렇게 인터페이스 endpoint라는 걸 거쳐서 이렇게 바로 접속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강의를 하나 찍어놨으니까 그걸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기회가 되면은 이 인터페이스 endpoint와 public, private VPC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제가 간략하게 요약을 했는데, 아무튼 이 아마존 CloudWatch는 AWS에서 인터넷으로 통하거나 인터페이스 endpoint를 통해 하는 public 서비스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은 아마존 CloudWatch는 로그나 지표나 이벤트 등의 운영 데이터를 수집해서 시각화 및 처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차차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경보 생성을 통해서 자동화된 대응이 가능한데요. 이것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텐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event driven 기반으로 어떤 로그나 지표나 이벤트 등이 변동이 됐을 때 이것을 경보로 받아와서 여러 가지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요 기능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지표 수집. 이게 가장 핵심적인 기능이에요. AWS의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는 현재 AWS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파악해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지표입니다. 그래서 시간 순서별 데이터 요소의 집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AWS 서비스 혹은 어플리케이션의 퍼포먼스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지표를 생성하게 됩니다. EC2, Auto Scaling Group, ELB, Route 53, CloudFront, EBS, Storage Gateway 등 AWS의 거의 대부분의 서비스에서 이 지표를 생성해줘요. 그리고 자동으로 아마존 CloudWatch로 이렇게 지표들을 던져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보고 현재 상태, AWS 서비스들의 상태를 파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EC2의 CPU, 네트워크, 디스크 I/O 같은 EC2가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여러 가지 지표들을 기본적으로 AWS에서 Amazon CloudWatch로 던져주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CloudWatch agent라든지 API를 활용해서 custom 지표도 생성이 가능한데 이따가 제가 데모로 한번 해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EC2 메모리 사용량은 외부에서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내부에서 실제로 OS상에서 뭐 명령을 내린다든지 실제 내부에서밖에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반드시 CloudWatch agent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이거 참고로 굉장히 자주 나오는 시험 문제예요. 다음 중 CloudWatch로 모니터링 할 수 없는 지표는 거의 대부분 메모리가 등장을 하고 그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EC2의 메모리는 기본적으로 지원되는 지표가 아니다. 이거는 custom하게 만들어야 되는 지표다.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기능은 경보입니다. 경보는 수집된 지표값에 따라서 알림을 생성해주는 서비스예요. 일정 수치로 도달하거나 일정 수치 이상 혹은 이하일 때 이벤트가 발생하도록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대응이 가능한데요. SNS로, 여기서 SNS는 social network 서비스가 아니에요. AWS의 서비스입니다. 람다를 실행하거나 이메일을 전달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대응이 가능한데요. 관련 내용은 제가 serverless 강의 강좌에서 자세한 내용을 소개드렸으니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웹서버의 500 에러가 일정 수치 이상일 때 Slack으로 알림을 받아보고 싶다. 저희 회사에서 뭐 웹사이트를 실행을 했는데 갑자기 500 에러가 폭주해요. 뭐 저희 DB가 꺼졌거나 웹사이트가 불안정하거나 그럴 때 빠르게 알림을 받아보고 싶을 수 있겠죠. 그거를 뭐 그냥 이메일로 받아보는 것이 아니라 Slack으로 딱 뜬다든지 심지어 뭐 여러분께서 원하시면 카카오톡이라든지 텔레그램 이런 것들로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관련 내용도 제 강의 어딘가를 찾아보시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로그 수집 관리 기능도 아마존 CloudWatch의 핵심 기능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Lambda, EC2, Route 53, ECS 등 여러 AWS 서비스들의 로그를 수집한 다음에 이것들을 Kinesis라든지 S3 등의 다른 서비스와 계정으로 전달도 가능합니다. 혹은 자체적으로 확인하거나 query도 가능해요. CloudWatch 상에서 수집된 로그들을 직접 본다든지 검색한다든지 또 CloudWatch의 Insight 서비스를 통해서 진짜 대화형으로 query도 가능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오늘은 로그 수집 및 관리에 대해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도 가능한데요. 수집한 로그라든지 지표를 기반으로 대시보드도 구성할 수 있고요. 외부 resource를 활용해서 custom 대시보드 구성도 가능합니다. 이것도 제가 다음 강의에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S3 객체를 표시한다든지 HTML custom 그래프를 표시한다든지 이런 식의 다양한 customizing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QuickSight와 CloudWatch 대시보드, 이게 이제 AWS에서 시각화 보여주는 뭐 Kibana를 제외하고요. 투톱인데 이 두 개가 어떻게 다른지, 사용법이 어떻게 다른지도 제가 차차 한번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서비스로는 애플리케이션을 모니터링하는 Synthetics, Canary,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컨테이너, 람다 등의 문제를 찾아두는 Insight 서비스라든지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또 다음 강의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개요만 알아보기로 하고 바로 다음 시간에는 CloudWatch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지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